자, 애매한 개념 선지가 나왔네요. 한번 정리해 볼까요? 성찰입니다. 뒤에서 한번 나오겠지만, 자, 성찰해 볼게요. 제가 어저께 스타벅스에 갔어요. 스타벅스 가서 커피를 아메리카노를 시켰어요. 그거 딱 먹는데 오늘따라 너무 아메리카노가 쓴 거야. 내 인생이 달아서 그런가? 그게 아닌데 너무 쓴 거야. 그래서 점원한테 가서 아, 이거 너무 쓴데요? 라고 하니까 점원이 잠깐 먹어보더라고. 이렇게 스푼으로. 어, 그러네요. 야, 너 이렇게 왜 써? 그러니까 어, 쓰리샷 넣었어요. 쓰리샷. 나의 첫사랑이 좋아했던 커피 <laughs> 방법이다. 나 오늘따라 왠지 그녀가 그립다. 아, 쓰리샷. 됐어? 성찰이, <laughs> 성찰이다. 오엑스?
O X O X X.
X. 맞죠? 왜 X일까? 분명히 과거를 돌이켜 생각해 봤는데
자기 생각 안 해봤어.
뭘까? 자, 성찰적 태도라는 게 나왔어. 얘는 첫 번째. 우선 봐봐. 삶에 대한 자신이란 건 타인의 삶도 관계는 없어요. 알았죠? 타인의 사, 삶을 통해서 어, 성찰할 수도 있어. 알았죠? 아무튼 삶에 대한 뭐다? 깊은 생각이야. 이 깊은이란 말이 대단히 애매하죠. 그렇죠? 성자가 무슨 성자? 살피 성자. 차리 살피찰. 살피고 살펴라야. 알았죠? 그럼 두 번째. 대체로 뭐가 나와? 반성. 부끄러움. 이런 거죠. 어? 아, 보지 마. 너만 보면 부끄러워. 이 부끄러움이 아니야. 알았죠? <laughs> 그렇죠? 어, 부끄러움 <laughs> 뭐 앞에 나와서 말하면 너무 부끄럽습니다. 이 부끄러움이 아니야. 알았죠? 뭐에 대한 부끄러움? 삶에 대한 부끄러움. 삶에 대한 반성. 알았죠? 됐죠? 세 번째. 또 뭐 있을까? 깨달음. 어떤 삶에 대한 이치를 깨닫거나 무언가를 알게 된 것이, 알았죠? 수학에 대한 깨달음, 수학에 대한 성찰, 이렇게 말해요. 알았죠? 됐지? 오케이. 깨달음. 자, 그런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건 당연히 알고 있을 것이고요. 자, 단순, 그리움, 단순, 슬픔 있죠? 얘는 뭐야? 절대로 뭐가 될 수 없어? 성찰이 될 수가 없다는 말이야. 요거는 꼭 알고 있어야 돼. 방금 선생님이 말했던 스타벅스 쓰리샷이라는 시는 성찰이 될 수 없어. 알았죠? 단순한 그리움이니까. 뭔 말인지 알겠죠? 요렇게 많이 나왔어. 단순 슬픔과 그리움을 성찰과 연결시켜서.